안녕하세요. 여기는 언터마이어 가든이라고 또 놀러 왔어요. 어, 너무 아름답지요? 여기도 이렇게 아름답네. 오늘, 오늘이 이십구 일. 에, 이 너도밤나무가 이렇게 이파리가 떨어지면 이렇게 이뻐요. 이래서 키우는 것 같더라, 너도밤나무를. 지금 시간이 네 시 반. 그러니까 나, 날이 껌껌하지 않으니까 그렇게 이쁘지는 않게 보여도 그래도 나름 예쁘게 했네요. 많이들 나왔네, 노인네들이. <laughs> 더 깜깜했으면 더 예뻤을 건데. 조금 깜깜하면 더 이쁘겠다. 이게 이제 말일이면 전부 다 철거를 한다네요. 실질적으로 보니까 참 이쁜데 껌껌하지 않으니까 좀 덜 이쁘게 보이네. 풍선나무랑 그런 거 다 걷었네. 예쁘긴 예쁜데 깜깜하지 않으니까 덜 예뻐. 이쁘기는 한데 깜깜하지 않으니까 제대로 안 잡혀. 나름 예쁘게 했는데 조명도 쏘고. 근데 조명도 깜깜해야 예쁘겠다. 그냥 보면 이쁜데 이렇게 안 깜깜하니까 덜 예쁘게 나오네. 여기가 언터마이어 가든이라고요. 지금은 네 시 삼십 분. 그러니까 훤하니까 안 예쁘네.
어제 브라이언 파크라는 데는 젊은이들이 많고, 이 언터마이어 가든은 나이 드신 분들이 많고, 어, 언터마이어 가든 야경을 한번 찍어보는데요. 지금 해가 안 져가지고 깜깜하질 않으니까 그렇게 예쁘진 않네요. 날이 훤하니까.
Andiamo a vedere lì, magari ci stanno.
엄마가 개구리같이 앉아있대.
실제로 보면 이쁜데 날이 훤하니까 별로 안 예쁘게 나오네. 네? 날이 밝으니까 그렇게 이쁘진 않아. 이상입니다.